약한 나를 강하게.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고통을 당해보면 자신이 생각보다 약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고통을 이겨낼 힘이 없다는 것을 절실하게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은 무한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고통을 당했을 때 스스로도 놀랄 만한 특별한 힘을 받았던 경험이 있습니까? 위험 가운데서도 의연하고 가족의 죽음 앞에서도 이성을 잃지 않고 모함을 받으면서도 분내지 않고 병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경험이 있습니까? 특별한 힘이 필요한 경우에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강하게 해 주십니다. 우리는 연약함 때문에 움츠러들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를 용감하게 만듭니다. 용기를 가지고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주님, 약속에 따라 나를 굳세게 만들어 주십시오. 아멘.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